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의 혈관 나이는 몇 살입니까? 실제 나이보다 혈관이 10살, 20살 더 늙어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본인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혈관이 막히기 시작할 때 우리 몸이 보내는 6가지 경고 신호. 이걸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가 여러분의 10년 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께도 꼭 보여드리세요. 먼저 이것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도로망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고속도로가 막히면 어떻게 되죠? 물류가 마비되고 경제가 타격을 받습니다. 우리 몸도 똑같아요. 혈관이 막히면 산소와 영양분이 못 가고 장기들이 서서히 죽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혈관은 조용히 막힌다는 겁니다. 치통은 바로 아프죠? 삐끗하면 바로 아프죠? 그런데 혈관은 70%, 80% 막혀도 증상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통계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국인 사망 원인 2, 3위가 뭔지 아세요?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입니다. 암 다음이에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다 혈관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6가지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세요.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증상입니다. 여러분, 잠 잘못 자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아닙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회복 모드에 들어갑니다. 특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해요. 그런데 혈관이 좁아져 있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불안정해집니다. 산소 공급이 딸리는 거죠. 특히 깨자마자 뒷목이 뻐근하고 머리가 무겁다면 이건 혈압 상승과 연관될 가능성이 큽니다. 뇌혈관이 압박받고 있다는 신호예요. 실제로 뇌경색, 뇌출혈 환자들 상당수가 그날 아침 유독 머리가 아팠다고 증언합니다. 지나치지 마세요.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되면 반드시 병원 가셔야 합니다. 혈관에 문제 있을 때 몸에 보내는 두 번째 신호는 계단 오를 때 예전보다 숨이 훨씬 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2년, 3년 전보다 체력 떨어진 거 느끼시죠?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 하고 넘기셨을 겁니다. 물론 나이도 영향이 있어요. 그런데 급격하게 변했다면 이건 다른 문제입니다.
심장은 굉장히 정직한 기관이에요. 혈관이 좁아지면 바로 반응합니다. 계단 오르기, 빨리 걷기처럼 심장에 부담이 갈 때 혈액 공급이 딸리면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특히 쉬면 괜찮아지는데 움직이면 다시 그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이건 협심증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 심장 혈관이 50% 이상 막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이, 운동 부족이지 라고 넘기지 마세요. 운동 부족이면 점진적으로 떨어지는 거지 갑자기 확 떨어지진 않아요. 혈관에 문제 있을 때 몸에 보내는 세 번째 신호는 손발이 자주 저리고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특히 왼쪽 팔, 왼쪽 손가락이 저리다면 귀 쫑긋하셔야 합니다. 왜 왼쪽이냐고요? 심장이 왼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왼쪽 팔로 방사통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심근경색 환자 중 상당수가 며칠 전부터 왼팔이 이상했다고 말합니다. 그냥 저린 게 아니라 뭔가 조이는 듯한 느낌, 무거운 느낌이 든다고요. 손발이 차가운 건 말초 혈관 문제입니다. 혈액이 끝까지 안 가는 거예요. 겨울에만 그런 게 아니라 여름에도 손발이 차다면 이건 혈액순환장애 신호입니다. 당뇨 환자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당뇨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1등 공신입니다. 혈관에 문제 있을 때 몸에 보내는 네 번째 신호는 이유 없이 어지럽고 멍해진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핑 도는 느낌 아니면 하루 종일 머리가 멍한 느낌. 이거 빈혈인가? 저혈압인가? 하고 대충 넘기셨을 겁니다. 물론 빈혈이나 저혈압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혈압 재봤는데 정상, 피검사했는데 빈혈도 아니다. 그런데 어지럽다. 이건 뇌로 가는 혈류 부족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일어설 때 핑 도는 기립성 어지러움이 자주 생긴다면 뇌혈관 건강을 의심해 봐야 해요. 뇌는 우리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쓰는 기관입니다. 전체 산소의 20%를 혼자 씁니다. 그만큼 예민해요. 혈류가 조금만 딸려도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갑자기 한쪽 눈이 안 보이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몇 초에서 몇 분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면 이건 일과성 허혈 발작일 수 있어요. 작은 뇌졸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방치하면 진짜 뇌졸중 옵니다. 즉시 병원 가세요. 혈관에 문제 있을 때 몸에 보내는 다섯 번째 신호는 가슴 중앙이 답답하거나 압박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체한 건가, 소화가 안 되나 하고 소화제 드세요. 위내시경도 해보는데 멀쩡해요. 그런데 계속 답답해요.
이게 바로 심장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은 가슴 정중앙, 명치 바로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심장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뭔가 눌리는 느낌, 꽉 조이는 느낌, 무거운 돌이 올려진 느낌이 듭니다. 특히 스트레스 받거나 운동하거나 식사 후에 더 심해진다면 이건 협심증일 가능성이 높아요. 심근경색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몇 주, 몇 달 전부터 이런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무시해요. 에이, 별거 아니겠지 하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집니다. 가슴 답답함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특히 5분 이상 지속되거나 왼팔, 턱 등으로 통증이 퍼진다면 119 부르셔야 합니다. 혈관에 문제 있을 때 몸에 보내는 여섯 번째 신호는 밤에 자주 깨고 다리에 쥐가 잘 난다는 것입니다. 이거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혈액순환이 불안정하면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때 안 갑니다. 특히 밤에는 심박수가 느려지고 혈압이 떨어지면서 말초 혈류가 더 약해져요. 그럼 근육이 경련을 일으킵니다. 이게 쥐예요. 특히 종아리 쥐가 자주 난다면 하지 혈관 건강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더욱 그래요. 그리고 수면 중에 자꾸 깬다는 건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수면무호흡증도 혈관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6가지 신호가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몸이 여러분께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실전입니다. 이런 증상 있으면 뭘 해야 하나? 첫째, 병원 가서 검사부터 받으세요. 기본 3종 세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이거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이게 혈관 건강의 바로미터예요. 혈압은 140에 90 이상이면 고혈압입니다. 공복 혈당은 100 이상이면 주의, 126 이상이면 당뇨입니다. 총 콜레스테롤은 200 이하가 정상, 240 이상이면 위험합니다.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130 이하로 관리하셔야 해요. 여기에 심전도, 경동맥 초음파, 필요하면 CT 혈관 조영술까지 고려하세요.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1년에서 2년에 한 번씩은 정밀 검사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돈 아깝다, 시간 없다 하지 마세요. 나중에 쓰러져서 응급실 실려가면 몇 천만 원 깨집니다. 그리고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여러분의 뇌와 심장입니다. 한번 손상되면 회복 안 됩니다.
둘째, 생활습관 바꾸세요. 지금 당장요. 매일 20분에서 30분 걷기. 혈관은 움직여야 건강해집니다. 가만히 있으면 굳어요. 매일 30분만 빠르게 걸어도 혈관 탄력이 살아납니다. 다음은 소금 줄이기입니다. 소금은 섭취가 부족해도 문제지만 한국인 나트륨 섭취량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확 올립니다. 국물 적게 드시고 김치도 적당히 드세요. 그러나 물은 충분히 마셔야 좋습니다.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물을 마셔야 혈액이 묽어지고 혈전, 피떡 생성이 줄어듭니다. 커피, 음료수 말고 물 드세요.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 공격합니다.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전을 만들어요. 담배 피우시는 분, 오늘 당장 끊으세요. 혈관 나이 10년 젊어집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 스트레스 관리는 꼭 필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을 망칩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손상시켜요. 명상, 심호흡, 취미생활 하세요. 많이 웃으시고요. 웃음이 최고의 혈관 보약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리할게요. 혈관이 보내는 6가지 SOS. 아침 두통, 계단 오를 때 숨참, 손발 저림, 어지러움, 가슴 답답함, 수면장애와 다리 쥐. 이 중에 한두 가지라도 해당되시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병원 가서 검사 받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혈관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까지는요. 오늘부터 걷고 짠 음식 줄이고 물 마시고 담배 끊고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이것만 해도 3개월 후 혈관 나이 5년 젊어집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의사도 약도 대신 못 지켜줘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특히 부모님, 가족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혈관으로 100세까지 활기차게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